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경상북도 의성군 단촌면 세촌리에 위치한 약간 지대가 높은 데 위치하여 있습니다. 어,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공장용지입니다. 어, 총 면적은 이천이백육십칠 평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인데요. 이미 이 공장용지로 활용을 하기 위해서 토목공사 그리고 세멘트 포장도로까지 다 마치고 전기도 어, 삼상선 그리고 오폐수 모든 어, 시설을 갖춘 그러한 용지가 되겠는데요. 어, 공장용지가 이천백이십오 평 그리고 도로 면적이 백사십이 평 등으로 총 이천이백육십칠 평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자, 아주 약간 지대가 높은 위쪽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에는 어, 건물도 있고요. 전기시설, 삼상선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 어, 지대가 약간 높고요. 어, 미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아주 풍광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공장용지로 쓰기보다는 좀 너무 아까운 그런 지역 같습니다. 자, 어, 이천 도로부터 위로 올라가는 도로는 사 내지 육 미터의 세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고요. 전기는 삼상선 전기시설이 모두 되어 있습니다. 어, 본 부동산으로부터 북의성 아이씨까지는 승용차로 오 분 거리, 안동 케이티엑스까지는 승용차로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단촌노마트와 그리고, 어, 의성군청 이쪽도 오 분에서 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에 위치해 있습니다. 약간 지대가 높은 위쪽에 위치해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공장용지로 사용하기 좀 아까운 것 같아요. 풍광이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오늘의 주인공 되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 계측기도 있고요. 어, 상당히 아주 정리가 잘 되었습니다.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 이 공장용지만 나타난 건데요. 공장용지가 총 이천백이십오 평, 그리고 아래 도로 면적이 백사십이 평으로 해서 총, 어, 이천이백육십칠 평이 되겠습니다. 자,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앞에 미천강이 보이죠? 어, 그리고 영덕하고 이쪽에는, 어, 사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아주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어, 본부동산은 이제 계획관리 지역이라 그랬죠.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인데요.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일종 이종 근생으로부터 문화 및 집회시설, 숙박시설, 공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계획관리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미 공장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서, 어, 토목공사 모든 공사를 마치고 세멘트 그리고 건축물까지 다 해놨습니다.
자, 이번에는 건축물 대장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어, 연면적 그리고 어, 경량 철골 구조 벽돌조로 되어 있고요. 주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있는 건물은요, 어, 이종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고 사무소로 쓰는 건데요. 어, 제가 현장을 방문해 보니까 어, 사무실은 약 한 삼십 평, 숙소 두 개가 있는데 열 평짜리 숙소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내부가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는데요. 어, 주용도는 이종 근린생활시설입니다. 대지가 이천백이십오 평, 건축면적 백이십삼 평, 연면적이 백이십삼 점 칠 평이 되겠습니다. 사무실은 삼십 평 건물이고요. 숙소가 두 개가 있는데 십 평형 두 개가 있습니다. 냉동기가 삼 평형 한 개가 있고요. 공업용 전기 삼상선이 들어와 있고 농사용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어, 지대가 약간 높은 지역이고요. <clears throat> 풍광이 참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clears throat> 공장 용지로 활용하기 너무 아까운 그런 용지 같습니다. 오히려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공동주택도 가능하고, 어, 또 멋진 전원주택도 가능하고 연수원, 수련원도 가능하죠. 계획관리 지역이니까요. 도로는 사 내지 육 미터로 되어 있고요. 전기시설, 삼상선 그리고 오폐수 모든 시설까지 다 완료가 되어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주위 풍광도 좋습니다. 약간 지대가 높아서 헬리포트나 헬기 수리장도 아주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어, 경상북도 의성군 단촌면 세촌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목은 공장용지로 되어 있고요. 어, 총 토지 면적은 이천이백육십칠 평이 되어 있습니다. 어, 공장용지로 활용하기는 좀 아까운 것 같아요. 제가 가보니까 위에 부분이 상당히 약간 높은 지대에 위치해 있고요. 어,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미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요. 어, 지대가 약간 높고 그리고, 어, 영덕으로 가는 사 차선 도로가 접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입지 조건이 좋은 그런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어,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